문제 풀 때 포인트 잡을게요. 우선에 모르는 문제가 x, 문자가 엑스와이에이 맞죠? 일 번식에서 이 번식에서도 볼게요. 엑스와이에이. 삼 번식에서 보면은 삼 번식에서 보면 X, Y랑 X죠. 그러면 모르는 문자를 줄이기 위해서 Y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엑스 넣어볼게요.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번식에 넣, 넣습니다. 십사 엑스는 A 되고요. 마찬가지로 이 번식에 넣을게요. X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엑스는 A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엑스에이에 대한 이원 연립방정식이 되죠. 연립방정식이 됩니다. 자, 그럼 정리해 볼게요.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A는 영. 그러면 얘는 오 엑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A는 오. 두 식을 뺍시다. 빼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는 얼마? 마이너스 오, X는 삼분의 일. 그쵸? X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다가 넣는 게 제일 편, 아, A를 구해야 되니까, A 구해야 되니까 어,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겠죠? 저는 이 번식에 넣을게요. 이 번식에 넣으면 오 곱하기 삼분의 일 빼기 A는 오, 삼분의 오 빼기 A는 오, 마이너스 A는 오, 일분의 오죠? 그럼 삼분의 십오 빼기 삼분의 오, 마이너스 A는 삼분의 십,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. 그러면 답 나오네요. 자, 풀이 듣고 나면요, 끄고 다시 그대로 다시 스스로 풀어봐야 됩니다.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해라고 했죠. 근데 그림이 두 개는 지금 그려져 있어요. 어떻게 그려져 있냐 하니 그냥 대충 개형만 잡아 볼게요. 절편이 지금 이분의 구고요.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그냥 대충 왼쪽으로만 그릴게요. 이렇게 그려놓고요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구죠. 그 다음 얘는 지금 절편이 칠이고요. 칠이고 양수니까 그냥 대충 그릴게요. 요렇게.
그럼 얘가 y는 이 엑스 플러스 칠이죠. 그럼 생각해보세요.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으려면요. 지금 이 선이랑 지금 뭔진 잘 모르겠지만 얘 있죠. 절편은 우선 마이너스 사고요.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지면 삼각형 안 이루어지겠죠. 따라서 어, 마이너스 a가 이어도 되고요. 일 번. 또는요. 지금 이 선 보이시죠? 이 선이랑 지금 이 그림이 마이너스 사니까 찍어놓고 이 선이랑 평행해도 되겠죠? 그러면 이 번은 마이너스 a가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도 되겠네요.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한 개, a 값은 이분의 일 한 개. 모든 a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 답입니다.